뭐야? 아우, 아우 진짜 저 불쾌한 거 어떡하냐. 빠드는 밴 없어? <laughs> 심지어 순동기 타면 화살 박은 거 사라져. 죽었죠? 나이스. 자리야만. 오! 나이스. 케어 미쳤네. 두 발. 자리야? 컷? 아나도 컷? 칭찬해야겠죠? 와, 케어. 아프지? 내가 또 솔저 총은 잘 쏜다고. 애쉬 컷? 절대 거리를 주지마. 아무리 유리해도 앞으로 가지마. 좋았다이. 컷? 준호필. 고속도로 뭐야? 너네 안 막아? 막지 못하는 거니 설마? 아이고 어서오시게. 공중관역이 되기로 했구나. 아이고 어서오시게 오리사. 승리. 게임이 이상하다. <laughs> 상대방 004 102 이렇게 one side 하다고? 봤지.
어, 씨발.
저 죽어요, 저 죽어요. 힐을. 네.
에반데.
아니 진짜 억울한 게 뭔지 알아? 상대 사이드 키리코를 못 이기겠다는 거임. 저 수리검이 너무 아프다는 거야. 아니 저 수리검 딸깍딸깍 하면 그냥 머리가 터져 있어. 좋았다. 자바잇. 딱히 팀보하는 것 같진 않으니까 나갑시다.
넌 못 지나간다.
좋은데? 빙병? 우리 근데 메이 있는데 자꾸 일로 와? 너네 깡이 좋다. 너 내가 카운터인 거 모르지? 아유 늦었다. 저거 안 죽어. 잡았다. 잡았어 잡았어. 이 정도면 캐리 중인데? 천천히. 컷! 골목대장은 나야. 어디요? 뭔 벤처는 뭔 벤처요. 아! 와, 근데 이거 밴 때문에 이렇게 쾌적하다고 게임이? 무슨 어? 무슨 불사요? 다음 어디야? 저쪽으로 오나? 여기다. 라마트라를 가져오셨어? 그걸로 되겠어요? <laughs> 승리.
원조는 달라. 본점은 달라요. 무슨 벤처요. 우리 팀 게임 안 하네. 아, 진짜 왜 이러지? 오늘 경쟁 망했는데. 아, 진짜 저런 애들이 왜 멀쩡하게 게임을 하는 건지. 글쎄요. 심지어 1대 탄 것도 본인이 던진 거예요. 버프인데요? 근데 아무리 화가 나도 그런 말은 하지 마라. <laughs> 어?